그거 하던 거 오늘부터 하지 마. 너 병 힘든 새끼가 왜 스스로를 더 힘들게 해. 나 이렇게 얘기하고 싶진 않아. 그게 살기 위해서 선택한 방법인 거잖아. 자, 그러면은 사연을 한번 첫 번째 사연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중학교 3학년 여학생이에요. 초등학교 4학년 때 왕따를 당한 적이 있는데 2년 전쯤에는 왕따까지는 아니었지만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지 못하고 겉돌았었어요. 그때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저를 애정결핍 같다고 하면서 멀어지자고 했습니다. 저는 그 친구를 많이 아끼고 있었기 때문에 상처가 너무 컸어요. 근데 애정결핍이 맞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 일이 2학기 말에 있었던 터라 방학 내내 많이 울고 우울하게 지냈어요. 비슷한 일이 두 번 정도 반복되다 보니 정말 내가 잘못된 사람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중학교 1학년 때는 자유학년제라 시험이 없었는데 2학년이 되면서 처음으로 지필고사를 봤는데 성적이 좋지 않아 충격이었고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았어요. 그때부터 우울감이 심해졌고 자해도 했고 살자 시도도 했었어요. 저도 제가 어리석은 거 알아요. 요즘은 죽고 싶다는 생각은 없어요. 올해 중3이 되면서 예전보다는 조금 나아진 것 같긴 한데요. 아직 자해를 하거나 부정적인 생각을 자주 들어요. 2년 동안 같은 상태가 계속되다 보니 몸도 마음도 너무 지치고 힘들어요. 자해는 습관이 들어서 조금만 안 좋은 소리를 들으면 해요. 저는 계속 과거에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고쳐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애들은 공부도 잘하고 예쁘고 저만 너무 뒤처지는 것 같아요.
이런 사연이에요. 사실은 조금 흔한 사연이에요. 근데 흔한 사연이라 가져온 것도 있어요. 왜냐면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어린 친구들이 너무 많은데 어린애들은 더더욱 사실 요 경험이 어떻게 하지? 에서 오는 것 같아서 근본적인 문제를 찾아가야 돼요. 근본적인 문제를. 본인이 지금 우울증이나 우울감이 어떻게 되면 나아질까? 아, 예쁜 애들보다 너무 뒤처지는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나아질까? 공부는 내가 좀 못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나아질까? 자, 이렇게 표면적으로 생각하면 1차원적인 고민을 하면 문제가 나아질 수 없어요. 근본적으로 이것만 들었을 때 나이가 좀 들었거나 좀 이랬으면 생각이 좀 있는 친구들은 이걸 들으면 바로 알 거예요. 이거 무슨 문제예요? 이거 우울증 문제 아니에요. 이건 자존감의 문제예요. 자존감이 없어서 거기서 비롯된 부수적 문제들이에요. 결국에는. 부산물들이에요. 자존감이 극한으로 떨어지면 자연스럽게 그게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게 우울증으로 번지고, 그리고 남과 비교하고 뒤처진다라는 비교의식도 강해지고, 자기의 단점들이 계속해서 보이고, 그걸 계속 파고들고, 이게 부산물이야 결국에는. 이거는 딱 봐도 자존감의 문제예요. 자존감은 어디서 나오냐면 결국에는 잘함에서 나와. 잘함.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초등학생들 애기들한테 보면 만화 같은 거 만약에 보는 애들한테 가서 이거 만화 뭐야 이러면 눈이 반짝반짝하게 설명해줘. 자기보다 똑똑하다 생각했던 어른이 자기한테 만화에 대해서 물어보잖아. 그러면 헉, 신나가지고 이걸 몰라? 난 아는데 막 이게 있잖아 막 이러면서 막 애들한테 게임 물어보잖아. <gasps> 눈이 반짝반짝. 이거는 이런 거고 막 이런 스킬은 막 이렇게 하는 거고요. 게임에서 이기려면 이렇게 해야 되고요. 이렇게 게임에 이기는 방법에서 상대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야 되고 엄청 설명해. 그게 자존감의 기본 바탕이야. 그러면 자존감이 높아지는 제일 좋은 방법은 뭐예요? 못하는 걸 잘해지는 거가 최고의 방법이겠죠. 어떻게 보면 이상적 방법. 근데 문제는 뭐야? 못하는 걸 잘해지는 건 재능의 영역도 존재한단 말이지. 노력만으로 극복할 수 없는 부분들이 존재해요. 그러면 어떤 게 필요할까요? 장점을 찾는 게 중요해. 분명 누구나 잘하는 게 있어. 아주 허접해도 상관이 없어. 잘하는 게 분명히 있어요. 거기에서 파생된 것들을 찾아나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실제로요. 근데 자존감이 높은 애들이 장래 희망이 있어. 진짜야. 이건 내가 살아오면서 겪은 빅데이터야. 자존감이 높은 애들이 자기의 꿈이나 미래에 대한 장래희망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 명확한 애들인 경우들이 많아. 자존감이 높은 애들의 특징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자존감이 높은 애들은 자기가 잘하는 거를 알거든. 그리고 그걸 키워나갔기 때문에 자존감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어릴 때 보면, 어린애들 교육에 보면 적성을 찾아주는 훈련을 되게 많이 해. 그게 자존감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 자기가 잘하는 걸 키워나가는 게. 그래서 자기 장점을 찾아야 돼요. 그리고 그 환경에 살아야 돼. 그 환경을 조성해야 돼. 내가 공부 못하는데 공부 잘하는 애들 사이에서 공부 얘기하는 건 내 자존감을 떨구는 것 중에 하나야. 물론 자존감 높아서 공부 잘하는 애들 사이에 있어도 난 못하는데 할 수도 있어. 근데 그것도 한계가 있어. 지속적으로 공부 잘하는 애 사이에서 공부 못하는 애로 존재하면 지속적으로 하면 언젠간 정신적 에너지의 한계에 부딪혀. 특히 어린 나이에는 더더욱 쉽게 부딪히겠죠. 그러면 쓰러져. 나 정도 나이 먹으면 이제 고집도 세고 자기 가치관 신념도 강해서 공부 잘하는 애들이 나한테 너 왜 이렇게 공부 못해 꼽줘도 어쩌라고 씨 하고 말지. 근데 어리면 더 안 돼. 그게 더더욱 안 돼요. 특히 친구라는 존재가 너무나 중요할 나이, 학교에서 어울리는 것들, 그 사회가 전체일 거, 전부일 것 같은 나이일 때는 더더욱 안 돼. 그럼 그럴 때는 자존감을 어떻게 키우냐면 내가 잘하는 걸 찾고 그걸 잘하는 애들, 그걸 좋아하는 애들 사이에 끼는 게 되게 중요해. 그러면 조금은 힘이 빠져도 에너지를 채울 수 있어. 이게 힐링의 영역도 되는 거예요. 물론 내가 학교 공부 잘하는 애들 사이에서 아예 벗어날 수는 없지. 우리 반에 공부 잘하는 애들 막 있는데 이거 사이에서 내가 학교 자퇴해버릴 거야? 그건 아니잖아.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할 거야? 그건 아니잖아. 하지만 힐링의 영역이라는 게 생기겠지. 자연스럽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회사원들도 막 회사 다닐 때 스트레스 받아서 주말에 쉬고 다시 다음 주부터 일을 다닐 수 있는 에너지를 채우듯이 나에게 정신적 에너지를 채울 수 있는 어딘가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자존감도 좀 올리고, 물론 그 안에서 특출나서 칭찬을 더 많이 받으면 진짜 더 많이 자존감도 올라가겠지. 이런 식으로 자존감을 채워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걸 버틸 수 있는 정신적 에너지, 그게 되게 중요해요. 어린애들일수록 힐링이란 영역이 되게 놓치더라고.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자기만의 루틴을 만들잖아. 그 루틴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힐링의 영역이 들어가거든. 그 루틴 안에. 근데 어릴 때는 그런 것도 되게 어려워해. 아, 당장의 문제에 눈앞에 헉 하니까 숨이 막히는 거야. 헉! 막 우울증, 자존감 떨어지고 막 그러니까 숨이 막히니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자해도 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야. 힐링의 영역을 찾아야 돼요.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겠어? 그러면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더라도 그 문제를 버틸 수 있는 힘을 기르면 돼. 10kg짜리 아령을 못 들겠어? 10kg짜리 안 들어버리면 돼. 이게 베스트겠지만 도저히 이거 10kg짜리 안 들 순 없어? 그러면 10kg짜리 들 수 있게 1kg, 2kg, 3kg 천천히 올려가면서 운동을 해서 10kg를 들 수 있는 힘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런 게. 어릴 때는 근데 그 과정을 생각을 못해. 그래서 일단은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고 그 장점들을 더 깊숙이 공부해. 더 깊숙이 파고들어봐. 잘하는 걸 파고들어. 그래서 그 잘하는 걸 정말 잘하는 사람이 되도록 해. 그 다음에 그거를 좀 못하는 애들한테 자랑해. 그것도 되게 중요해. 잘하는 걸 못하는 애들 사이에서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 진짜야? 내가 방구석에 앉아서 떠드니까 말 잘하는 거야. 만약에 심리학 박사 100명 앉아있는데 앉아서 심리학 얘기해. 심리 얘기하면서 얘기하고 있어. 그럼 나 주눅 들어. 자존감 떨어져. 방구석에서 다 뒤져가는 애들 형 저 죽겠어요 하는 애들 붙잡고 떠드니까 내가 지금 자존감 막 올라가는 거야. 진짜야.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해. 머리 잘 써야 돼. 잘하는 걸 잘하는 애들 사이에서 하면 그것도 또 자존감 안 올라 잘. 그런 머리를 잘 쓰면서 에너지를 얻을 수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점을 얘기해주면, 자, 자해를 하잖아. 사실 이거는 버릇이 돼. 나는 이 자해는 담배와 비슷하다고 생각해. 답답하면 담배 피잖아. 담배 피는 사람들. 그거랑 비슷한 거라고 생각해. 근데 안 피면 막 손 떨잖아. 막 금단현상 오잖아. 담배 피는 사람들 담배 끊을 때 담배 뚝 끊어요? 전담으로 바꾸거나 금연초하거나 금연 껌을 씹거나 혹은 군것질을 많이 하거나 대체제를 찾아. 자해하는 친구들 잘 들으세요. 자해하는 방식을 러프한 걸로 바꿔봐. 자해를 안 하라고는 하고 싶지 않아. 그거 하던 거 오늘부터 하지 마. 너 병 힘든 새끼가 왜 스스로를 더 힘들게 해. 나 이렇게 얘기하고 싶진 않아. 그게 살기 위해서 선택한 방법인 거잖아. 그게 내 불안함을 이겨내기 위한 요소인 거잖아. 어쩔 수 없이. 당장에 그런 애한테 뜯어 고치라고 하면 그거 어떻게 고쳐. 그럼 그게 정신병이야? 의사도 필요 없어. 그러면. 하루아침에 하지 말란다고 안 할 수 있으면 병원이 뭐 달아 있어. 의사는 뭐 달아 있어. 그것도 고치는데 시간이 필요하고 전문가들의 도움이 필요하니까 병원이 있는 거야. 그거 하루아침에 고치면 병이라고 할 필요도 없어. 자해하는 애한테 자해하지 마. 이거 너무 무책임한 얘기지. 해. 하는데 러프한 걸로 바꿔. 상처 안 나는 걸로 바꿔. 어디서든 손쉽게 자해할 수 있는 걸로 바꿔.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래, 고무줄 같은 거 튕겨봐. 손목에다 고무줄 걸고 다니면서 고무줄 튕겨. 아니면 존나 뛰어. 숨차게 괴로울 정도로 존나 뛰어. 난 어릴 때 엄청 뛰었었어. 실제로. 그런 식으로 조금은 자해를 하는 방식을 좀 더 러프한 걸로 바꿔봐요. 안 할 수는 없지. 어떻게 하루아침에 안 해. 그건 의지가 강한 것도 아니고 내가 보기에는 패션 우울증이었어. 그러면 컨셉으로밖에 안 느껴져. 하루아침에 되는 애들은 말이 안 되고. 해! 자해해. 근데 흉지는 걸로 하지 마.